Mabuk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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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른 셋, 바 이리다 얼살 떨어낼래, 쟤네. 아빠, 아빠 어디로 가? 아빠 어디로 가? 바른 셋, 바른 셋, 바른 셋. 어디서 타? 또다 소치다, 소치다, 소치다. 주주, 어느 주 아, 아빠가 이따가, 이따가 오, 베고스, 베고스, 박스리 찍는 거, 박스리 찍는 거. 아, 박스, 아, 아메 박스나 박스. 나가. 자 자요, 자 자니, 자요, 니

ከለትልታ ውሰን ይግሳይ ጀማ ችማ